예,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정원을 찾아서 소개하는 정원앤여행티비입니다. 처음 정원을 방문해서 한 번 방문으로 그치는 정원도 있지만 아름다운 정원은 계절별로 그 변화된 모습을 보고 싶어서 두 번, 세 번 보고 싶은 정원들이 있습니다. 여기 전북 정읍에 있는 들꽃마당이라는 정원이 바로 두 번, 세 번 다시 방문하고 싶은 정원 중에 하나입니다. 예, 입구로 들어가면서 이 정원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이렇게 또 궁금해집니다. 앞에 작은 화분의 모습도 이쁘고요. 수형을 잡아놓은 예, 큰 고목도 우아합니다. 소나무 보십시오. 예, 아래에 보면 제이포렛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이포렛은 여기서 운영하는 카페 이름이고요. 여기는 전북 민간 정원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예, 소나무 수형 보십시오. 죽여줍니다. 오른쪽으로 우리나라 칠십 년대의 컨셉, 약간 올드한 모양을 한, 예, 포토존이네요. 아이비가 뒤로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예, 나무 수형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입구로 들어가면서, 예, 얼마나 아름다울지 매우 궁금한 기대가 되는 그런 정원입니다. 전북 정읍에 있는 들꽃마당 정원이고 카페 이름은 제이포렛입니다. 소나무 수형 보십시오. 어떻게 이렇게 수형을 잡았을까요? 소나무 수형 보십시오. 소나무 한 층이 반반합니다. 얇은 판 같습니다. 저 뒤로도 소나무 보십시오. 대단한 정원입니다. 여기는 주인 네 분이 삼십 년 동안 갖고 온 정원입니다. 왼쪽 담장으로 줄사철이 보이고요. 예, 보십시오. 삼십 년 동안 갖고 온 정원의 내공이 느껴지고 좀 더 들어가면 더 그 내공이 느껴질 겁니다. 예, 산수국이 보랏빛으로 피어 있고요. 예, 엔젤 트럼펫 꽃이 이렇게 우아하게 뽐내고 있습니다.
예, 작은 연못에 물이 나오고, 이 형상은, 이 향나무 형상은 어떤 형상인가요? 새인가요? 예, 이, 대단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나무 하나하나가 주인의 정성 들인 손길이 간 것, 간 것 같습니다. 이 나무는 신나무인가요? 신나무와 중국 단풍이 아주 비슷하다 하는데, 예, 신나무같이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가을의 단풍이 우리 알고 있는 단풍 못지않게 예쁜 그런 단풍이 드는 나무, 신나무입니다. 중국 단풍도 이와 유사한데요. 예, 옆으로 또 다른 정원의 어, 좁은 길을 걸어 들어가 봅니다. 여기 정원은 평수는 그렇게 넓지 않는데, 그, 예, 정원이 이렇게 아주 촘촘하게 아주 이렇게 정성스럽게 잘 가꾸어진 나무들로 가득 차 있는 정원입니다. 예, 정원 앞 마당입니다. 풍지초가, 예, 연두색으로 빛을 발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걸어다, 걸어가 보겠습니다. 양쪽으로 율마가 있네요. 율마 참 키우기가 쉽지 않는 식물로 알고 있는데, 예, 앞쪽으로 아치에 하트 모양이 있고요. 이 나무가 너릅나무입니다. 너릅나무로 이렇게 아치를 만들었습니다. 이 사, 이 소나무 보십시오. 이야, 소나무 보십시오. 이렇게 한 층을 반반하게 평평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수형 아름답지 않습니까? 예, 또 정원 내에 이리저리 좁은 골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좁은 골목골목 하나하나가 이렇게 애사롭지가 않습니다. 군데군데 쉼터가 있고요. 차 마시기에, 담소를 나누기에 참 좋은 카페 정원입니다. 예, 여기는 마당을 이렇게 잔디가 아니라 디딤석과 시멘으로 해두었네요. 뭐 잔디 관리가 힘들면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눈앞으로 향나무 수형들을 보십시오. 나무 하나하나에 이렇게 정성스러운 손길이 다 닿은 것 같습니다.
예, 마당이 넓으면서 이렇게 조밀하게 이렇게 정성스럽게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 정원입니다. 은숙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나무 수형 보십시오. 이렇게 중간에 어, 한 층을 두어서 이렇게 수형을 잡았네요. 예, 또 좁은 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치가 보이고요. 하트 무늬가 보이고요. 양쪽으로 나무들을 보십시오. 아마 이 주인 내, 주인 내분께서는 나무 하나하나에 대한 수형을 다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예. 그냥 그대로 크게 크도록 둔 나무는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나무 하나하나를 모두 다 기억하고 정성스럽게 수형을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무에 대한, 정원에 대한 열정과 이렇게 사랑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신나무이고요. 예, 신나무와 중국 단풍이 매우 유사하다고 했는데 뭐 신나무라고 하겠습니다. 나리꽃이 이쁘게 피어 있네요. 우리는 정원에, 정원을 갖고 싶은 로망이 있습니다. 그런 로망을, 로망을 가지신 분은 여기로 오십시오. 꽝꽝나무고요. 꽝꽝나무 수형 보십시오. 앞으로 보십시오. 회오리처럼 감아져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는 램스이어라는 풀이고요. 정원을 갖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 와서 예, 어, 배우고 예, 대리만족하십시오. 비비추가 보이고요. 이 측백나무는 사십 년 된 황금 측백이라고 하네요. 앞으로 보십시오. 수형의, 수형이 잡힌 나무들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하늘을 찌르고 있는 하늘로 하늘로 수형이 잡힌 나무들이 하늘로 이렇게 뽐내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정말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는 데는 아마 쉽지 않을 거고 참 열과 성, 열정이 아마 쏟아 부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보십시오. 저렇게 수형을 잡았습니다. 예, 앞에 이거는 얼음입니다. 얼음 열매가 보이죠. 참 모처럼 보는 얼음 열매네요. 앞으로 또 좁은 길, 정원에 길을 걸어가 봅니다. 왼쪽으로 보십시오. 돌 하나, 나무 하나, 풀 하나, 예, 예사롭게 그냥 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름다움을 생각하면서 소나무 수형 보십시오. 꼭 이 소나무 수형이 파전 같습니다. 그냥 정원을 가꾸는 게 아니라 예술적인 감각도 뛰어난 것 같습니다. 창의성도 뛰어나고요. 창의성과 예술성이 없으면 이런 정원을 가꾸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또 아이비 넝쿨이 많은 예, 작은 실내로 들어갑니다. 이런 걸 차경이라 하죠. 마치 액자를 그림 있는 액자 같지 않습니까? 예, 액자 밖으로 들여다봅니다. 삼면의 액자 밖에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름다운 그림입니다. 그림 한 폭이 창문 밖으로 보입니다. 부부가 삼십 년 동안 이 정원을 갖고 왔다는 내공이 여실히 느껴지는 그런 정원입니다. 여기는 뒤쪽인데 조그만한 연못에 또 뭐 다양한 식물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예, 또 뒤뜰로 갑니다. 앞으로 보이는 이 나무는 칠엽수입니다. 잎이 일곱, 일곱 가닥이고 단풍이 이쁘죠. 예, 양쪽 이 나무는 너릅나무입니다. 너릅나무 이렇게 수형을 예쁘게 잡았네요. 예, 또 쉴 수 있는, 차려 먹을 수 있는 쉼터네요. 예, 오늘은 정읍에 있는 들꽃마당이라는 정원을 구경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